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 로봇응용연구부장 류동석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로봇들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같이 가시죠. 지금 이곳에 있는 로봇들이 실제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로봇들인데요. 원자력 발전소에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방사선 구역이 있습니다. 어떤 물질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해로운 빛들이 나오고 있는데, 방사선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방사선 작업 구역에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로봇들을 대신 투입하게 되고요. 작업자들은 멀리 떨어진 안전한 구역에서 원격 기술을 이용해서 멀리 있는 로봇들을 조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원자력 발전소 내부에는 압력 용기가 있는데요. 그 안에는 핵연료들이 들어있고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안에서 다양한 검사들을 하기 위해서 수중에서 작업할 수 있는 유지보수 로봇들이 있고요. 또 아래 보이는 것처럼 압력 용기 하부에 차 있는 여러 가지 슬러지나 쓰레기들을 그런 것들을 청소하기 위한 로봇들이 있습니다. 또 원자력 발전소 내에는 다양한 크기의 배관들이 있는데요. 그 배관의 내부 또는 외부에 있는 균열이나 안전 검사를 하기 위한 로봇들이 있습니다. 이런 로봇들은 바로 한 번에 현장에 투입될 수는 없고요. 여러 가지 검증을 거쳐야 될 것인데요. 뒤쪽에 보이는 구조물들은 실제 원자력 발전소의 압력용기 또는 증기를 발생시키는 증기 발생기들을 실제와 똑같은 모습으로 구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형 내에서 충분한 검증과 테스트를 통해서 로봇의 완성도를 높인 후에 그리고 현장에 투입되게 됩니다. 근데 원자력 발전소는 이러한 정상 상황뿐 아니라 혹시 화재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방사성 물질들이 누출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들이 있을 것인데요. 그러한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로봇들이 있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실험실인데요. 방사선이 많이 배출되는 물질들은 핫셀이라는 공간 속에 격납해두고 원격, 외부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바로 핫셀의 모형인데요. 이렇게 내부에 있는 방사선 물질을 다룰 수 있도록 manipulator를 두고 그 manipulator를 원격으로 조종해서 그런 물질들을 가지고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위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방사선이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그럼 지금 보이는 로봇처럼 래피드라는 로봇인데요. 이 로봇이 도로 중심으로 광역을 빠르게 탐색해서 어느 곳에 방사선이 많은지, 어느 곳에 방사선 물질이 누출됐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로봇입니다. 자, 다음 실험실로 가볼까요?
지금 보이는 곳은 암스트롱이라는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아주 힘이 센 두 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팔을 통해서 장애물들을 치워줘서 다른 로봇들이 투입돼서 들어갈 수 있는 통로들을 확보하는 로봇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다른 로봇을 또 보여드릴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로봇은 제어 해체용 manipulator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결국 수명이 다하게 되면 해체해서 폐로를 해야 될 것인데요. 그때 원자로를 해체하거나 건물을 해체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압을 통한 고하중 manipulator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사고를 설명드릴 때 사고는 사실 하늘에서 일어날지 땅에서 일어날지 알지 못할 텐데요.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고소 위치에서 작업하는 로봇이 필요합니다. 지금 앞에 보여드리는 구조물은 높이 10m 위치에 위치한 비상밸브를 저희가 모사하는 모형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로봇은 그런 고소 위치에서 작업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높이 10m까지 신장될 수 있는 마스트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에 manipulator를 설치하거나 하는 방법으로 원자력 발전소의 다양한 배관들을 용접하거나 절단하거나 또는 높은 위치에 있는 비상밸브를 구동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로봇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까 넓은 현장의 사고 현장을 파악한 뒤 어떤 특정 건물에서 만약에 방사선이 누출되는 게 확인이 되었으면 그 건물 내부로 로봇을 투입해야 될 것인데요. 지금 보이는 이 로봇은 T-램이라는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트랙형 이동부를 통해서 계단을 올라가거나 또는 장애물을 돌파해서 나아갈 수 있고요. 위쪽에 보면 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 또 방사선 센서들을 또 다른 다양한 센서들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 내부에 있는 상황들을 현장에 있는 것처럼 자세하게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실험실로 가볼까요? 네, 2층 실험실입니다. 원자력 시설이나 발전소에서는 쓰고 남은 방사성 폐기물이 배출되게 됩니다. 방사성 폐기물은 법적으로 정해진 방법에 의해서 관리돼야 되는데요. 보통 이러한 드럼통에 담겨지고 정해진 시설 내에서 관리돼야 됩니다. 그럴 때 그 드럼통이 그 위치에 있는지 없는지, 또 거기서 배출되는 방사선량은 법적인 한도를 넘는지 안 넘는지를 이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한 로봇이 카리1 그리고 카리2입니다. 이 로봇들을 이용해서 드럼통에 반복적으로 순찰을 하면서 그곳에 있는 드럼통들을 계속해서 관리하고 추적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실험실은 바로 이곳인데요. 많이 보던 로봇이 등장했죠. 네, 모 영화에서 나왔던 R2-D2라는 로봇을 저희가 실제로 비상작업 속에 사용할 수 있는지 저희가 개발했던 로봇인데요. 이 실험실에서는 비상 상황에서 작업자를 대신하는 인간형 로봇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로봇도 원전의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람을 대신해서, 작업자를 대신해서 위험 구역으로 투입되는 로봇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데요. 기어는 잘 고쳐지고 있습니까?
열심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지만 저희가 계속해서 로봇들을 업데이트해서 나중에는 정말 사람을 대신해서 로봇들이 현장에 투입돼서 사고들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양한 로봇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원자력 발전소에서 쓰이는 로봇, 제어 매체를 위한 로봇, 그리고 비상 상황을 대비한 로봇까지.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방사선 환경, 우주 극한 환경 로봇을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책임지겠습니다.